여러분, 노후경유차 오 등급 차량 아시죠? 이제 미세먼지가 매우 나쁨 수준일 때 비상저감 조치에 의해서 운행 제한 조치를 받게 됩니다. 조기 폐차를 하든지 디피에프를 부착해야만 합니다. 그런데 이 DPF 부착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. 친환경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클리닝을 해야 되는데요. 어떻게 하면 친환경적으로 잘 사용하는지 DPF 클리닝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새 디피에프를 부착하고 일 년의 세월이 흐른 필터의 상태입니다. 보시다시피 시커먼 검댕이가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필터가 꽉 차게 되고 연비와 출력 저하의 원인이 됩니다. 이 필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클리닝을 하게 되면 새 디피에프로 변하게 됩니다. 필터를 이 히팅 기어에 넣고 최고 팔백오십 도까지 가열을 해서 클리닝을 해야 합니다. 여기에 있는 이 DPF 필터는 새 것이 아닙니다. 오염된 DPF 필터를 팔백오십 도까지 가열을 해서 이 클리닝 기어에서 하얀 재를 불어서 새 것으로 만들어낸 겁니다. 보시다시피 오염된 필터가 이렇게 깨끗한 DPF 필터로 변했습니다. 이 DPF 필터를 클리닝해서 지금 장착을 한 상태입니다. 이 자동차의 매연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천 알피엠까지 가속을 했습니다만은 매연 수치는 거의 영 퍼센트대입니다. 필터를 클리닝해서 장착을 하고 사천 알피엠까지 가속을 해서 매연의 양을 재봤더니 영 퍼센트대였습니다. 이 DPF 클리닝만 잘하면 매연의 양 제로였습니다. 아주 만족하는 수치였습니다. 이 DPF 장착은 선택이지만 DPF 클리닝은 필수입니다. 일 년에 한 번 정도 십만 킬로미터마다 반드시 이 클리닝을 받아야 합니다. 예산 한도 내에서 환경부와 수도권 대기환경청에서는 무상으로 클리닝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한국자동차환경협회를 통해서 문의를 하거나 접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DPF 장착은 선택이지만 클리닝은 필수입니다.